안녕하세요. 일상탈출TV입니다. 제가 지금 감자밭 앞에 서 있거든요. 근데 감자, 홍심이 감자 말입니다. 제가 정확하게 4kg 한 간을 사다가 심었는데요. 한 달 일찍 심으라고 해서, 아니 보름 정도 일찍 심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 제가 이제 검색은 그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유튜브 하시는 분. 근데 벌써 꽃이 나오네 지금. 다 이거 꽃대 지금 쓰고 있잖아요. 아, 지금 뭐 감자 싹으로 봐서는 봐보세요. 감자 이거 저 순치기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싹으로 봐서는 보세요. 감자 캘 때 됐어요. 한번 캐야 되나? 꽃이 나오잖아 지금. 이런 데도 지금 꽃대 쓰잖아요 지금. 근데 이거 한 달 일찍, 아니 보름 일찍 심는 거 맞아요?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심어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꽃대가 지금 섰어요 지금. 자, 내가 원래 감자 전문가인데 감자 참 많이 심었는데 이렇게 저 감자도 이렇게 쬐끔 뭐 이렇게 뭐 몇천 평 그게 아니고요. 그 잽도 안 되고요. 우리 집 그 식재료로 다 썼어요. 계약 재배도 많이 시키고. 이거는 이제 이것도 같이 저거하고 똑같은 건데요. 보세요. 다 이거 지금 여기도 뭐, 그죠? 우리 구독자님들 감자 어떻게 재배하는지 모르죠? 이렇게 감자 있지 않습니까? 꽃대, 양파도 계약 재배 엄청 시켰거든요. 이렇게 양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저 지금 멀칭 없습니다. 그죠? 파란 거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 왜 안 쓰냐고요? 아, 덮어 두고 주면 될 거 아니에요. 이때 물이 떨어지면 안 돼요. 절대 명심. 얘들이 구근육을 안으면서 땅이 뽀개집니다. 이렇게 볕이 들어가요. 그러면 새로운 뿌리가 뽀개졌지 않습니까? 새로운 뿌리가 터져요. 기껏 길러서 감자를 지금 달고 있는데 뿌리 끊어지면 안 달겠죠. 또 다시 뿌리 만들죠. 반복적입니다. 그래서 이게 터진 곳이 바람이 안 들어가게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, 감자가 또 이렇게 붕 뜨고서 올라오지 않습니까? 땅을 뽀개면서. 그러면 애들이 또 갈라져요 이렇게. 그러면 물을 흠뻑 주지 않습니까? 그러면 애들이 흙이 차분히 가라앉아요. 그래서 구멍을 메꿔줍니다. 감자는 그렇게 재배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내 발품을 좀 팔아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감자 계약재배 시킬 때요, 12시, 1시에 밭에 돕니다. 계약재배 시킨 사람들, 물 주고 있나, 그 양파 심은 사람들, 물 안 품고 있으면요 집에 쫓아가요. 뭐 하는 거냐고. 분명히 내일부터 모레부터 돌린다고 했는데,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이 감자를 좀 오랫동안 재배하신 분들은 제가 이 얘기하면 깜짝 놀랄 거예요. 2010년도에 다마사리 저는 안 시켰습니다. 상중하. 쪼리는 저희 그 조림용을 썼으니까요. 그때 제가 얼마씩 준 줄 알아요? 12,000원씩 줬습니다. 사람 지원해주고 양파 12,000원 줬습니다. 그랬더니 뭐 사돈에 팔촌에 생전 들어보지 못한 탕내가이라 하면서 찾아오는데, 어머니가 맨날 전화 오는 거예요. 거기도 우리하고 가까운 데인데 좀 해달라고. 12,000원씩입니다. 12,000원씩. 지금 여러분들 얼마나 지금 받고 계약재배 시킨지 몰라도 저는 상중하를 했어요. 상중하. 상은 일부는 팔고 특상은 팔고 작은 거는 구매하고, 농산물 센터 가서 잡아달라고 해서 조리용으로 썼고요. 그래서 감자가 양파가 안 올 때, 지금 양파 있지 않습니까? 이거 저 이거 딱 한 판 심었는데요. 이게 원래 작년에 심었었는데 저놈의 강아지 새끼들이 이 개줄이 터져가지고 쇠사슬 다 끊고 갔어요. 그래가지고 올 4월달에 다시 심은 거예요. 이거 뭐 하려고 심었냐면요, 요거 뽑아가지고 딱 해가지고 싹 그 대가리 따서 말려가지고 바로 전부 다 저기 뭐죠, 그 건강원에 갔다가 딱 그 집 있지 않습니까? 많이도 안 빼고 100봉지만 빼려고요. 100봉지 빼서 먹으려고 저렇게 심는 거예요. 원래 작년에 그 심은 거 잘 됐으면, 놔뒀으면 잘 됐을 거예요. 근데 요게 그 배춘모종 사올 때 이게 심은 거예요. 배춘모종 사올 때. 지금부터 탄력 받으면요 커요. 이거는 이제 그 집사람 이제 그 뭐야 약으로 작년에도 해줬거든요. 적양파 해가지고 집 내리는 거 관광에서 그 용도입니다. 그 용도.
그래서 이제 아니 감자를 어쨌든 홍심이를 보름 정도는 일찍 심어야 된다 했는데 심었더니 벌써 싹 나오니 이거 꽃대 올라오니 지금부터 물 많이 줘야 돼요. 이렇게 보시면은 물론 비도 맞지만 수분기가 있어. 이렇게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. 감자, 양파, 구근육 안을 때 철저하게 관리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속이 빈데 이렇게 좀 됐지 않습니까? 이런 데는 파란 감자가 나올 수가 있는데 이런 데는 파란 감자 안 나. 왜냐면 떨어지면서 이게 갈라진 데가 비가 오면 물줄을 주면서 싹 구멍을 메꿔줍니다. 지금 우리나라 지금 이쪽 우위를 해가지고 감자 꽃핀 데 없죠? 그러니까 농사도 같은 농사도 남들보다 열을 먼저 일찍 수확해서 나가는 것을 해야만이 제 가격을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큰 거, 큰 특을 받을 수 있는 거. 근데 가장 좋은 건요, 남들보다 수확 일을 일주일 앞당기는 게, 근데 그것을 하려고 하면은 그 작물에 대해서 완전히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보세요. 시금치. 나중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우리 바케스 넓이로 커요. 이게 5포기만 뽑으면은 5 식구가 다 못 먹습니다. 나물 한번 하면은. 작년에도 그 영상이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. 이제 엽채류, 잎의 중요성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이것도 이제 구독자님이 물은 건데, 상추잖아요. 자, 그 우리 유튜브님 그죠? 그 장돌뱅이 올린 그 장돌뱅이님 있지 않습니까? 그분이 기른 것보다 훨씬 많지 크지요. 저 화분에 안 길러도 돼요. 보세요. 어? 큰 놈을 할까? 이게 지금 엉켰어요. 자, 이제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잎을 이만큼 달고 있다고 하면요, 키가 이만큼 컸을 거예요. 제 거는 뽑을게요. 땅에서. 요거죠. 딱 요 높이요, 높이. 지금 한 13cm. 근데 이 지금 속을 보면요, 10cm 밖에 안 돼. 근데 지금 상추가, 이파리가 20장도 넘어요. 자, 잘 새겨 들으세요. 지난번에 고추님, 고추 뭐 이것저것 다 얘기했지 않습니까?
지금 저 떡잎 안 땄거든요. 이거 하나를 딸게요. 엊그저께 이제 그런 얘기 했지 않습니까? 3일만 기다리면 됐는데 이 잎을 가정할게요. 이 잎이 10장이고, 핸드폰 때문에 안 되겠네. 자, 보세요. 이 잎이 10장이고 요만한 잎이 10장이에요. 제가 잎이 중요하다고 했지 않습니까? 요만한 잎 10장이 얘들을 지금 이 큰 거 앞에 있지 않습니까? 이거를 길러야 하는데 한 달 넘게 걸려요. 근데 이 이만한 잎 10장이 얘를 길러내는 데는 열흘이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좋은 게 뭐냐면 절간이 짧지 않습니까? 지금 20장 넘는다니까요. 지금 보셨지 않습니까? 바켓스 양동이 20리터 제 말통 그보다 더 넓어요. 이파리 보세요. 얼마나 지금 꼬들꼬들한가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그 작물 엽채류 수확을 해서 이렇게 드시지 않습니까? 그냥 냅두세요. 냅둬서 이걸 땅에 그냥 지면에 딱 가라앉히세요. 지금 보세요, 여기 땅에 닿잖아요 지금. 그죠? 보세요. 20 몇 장이 지금 떡잎 저기 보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냐, 지금 여러분들 거는 이만해, 이만큼 컸을 거예요. 잎을 몇 장을 따 드셨다가. 근데 제 거는 여러분의 3분의 1도 안 돼요. 절간이 짧으니까 애들이 양분을 만들고 밑 내리고 올리는데 굉장히 빨라요. 그래서 이만한 잎을 우리가 모종을 길러낼 때 어떠한 모종이든 간에 보통 30일, 40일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. 근데 수확을 하면서는 이런 상추 같은 경우는요, 매일 따요, 매일. 물 주고 하면 매일 따요. 그렇기 때문에 초장에 이렇게 잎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여러분들 모종 길러보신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모종의 잎이, 본잎이, 떡잎 말고 본잎이 석장, 늑장 나와야만이 이 커가는 모습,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요. 이게 지금 그 유튜브 그 장돌뱅이님이 기른 것보다 봄에 그 여름에 기른 것보다 내게 훨씬 커요. 그때 이것도 자랑거리도 아니에요. 톡 까놓고. 근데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잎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떡잎 지금 이 속에 들었어요. 단점은 이제 이게 뭐 여름 되면 이제 이 상추 같은 경우 지난번 영상 보셨지만은 비에 땅에 닿으면은 녹아버리니까 그게 단점인데, 지금 때가 그때가 아니고 봄이지 않습니까?
엊그저께 그 상추 이거 살균제 처리해 그 밭에 주면서 이렇게 상추 사왔는데요. 이거 두께가, 이거 슥장 두께, 한 장이면 그거 사온 거 슥장 합해도 두께가 안 돼요. 그래서 잎을 초장에 그렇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지난번에 이거 보셨지만은 이 감자 보셨잖아요. 지금 이 정도 되는 겁니다. 지금 보세요. 지금 무릎 위에 왔죠. 무릎. 감자 지금 이 정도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 줄기는 하나도 안 따고. 그래서 초기에 그런 것들을 관리를 잘, 그 잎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명심하시고 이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. 요거는 지금 영상도 못 찍고 있네. 이거 통마늘 심은 건데, 통마늘 심으면 어떻게 되나? 시장에다 팔아야 되나? 한 지금 3동파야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잎을 그렇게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또 다음에 추가로 한두 번 더 잎에 대해서 다른 작물을 갖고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저 지금 상추 그것도 또 좀 엊그저께 또 몇 분이 또 잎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길래 다시 내가 또 그 질문 사항을 답해 드린 것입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실 때 처음에 그거 머리만 보지 마시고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은 좀 더 좋은 기본적인 그 농사 그 재배 기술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이렇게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